쪽으로 오른쪽에서 오른쪽이.
그러니까 냄새가 막, 아, 도대체 김태희가, 아이고, 참.
아이고, 김태희보다 더 이쁘잖아요.
김태희보다 더 이쁘시네요. 아, 이름이, 아이고, 안 그래도 이야기는 들었.
예, 문경에서 재배하는 표고버섯 청국장입니다. 아, 글쎄요. 모르겠네요. 아, 하여튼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세상에 송어 양식하시면서 또 이 송어회를.
네네.
야, 근데 지금 이 송어 철은 언제가 가장 철이에요?
지금이 제일 철이죠.
지금이 제일 철이에요.
가을부터 겨울이 제일 맛있습니다.
지금이 제일 맛있어요.
저희 송어가 문경에 제일 오랜 전통이 있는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좀 알리는 계기가 되고 또 특히나 약돌을 먹인 송어는 전국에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널리 알리고 싶습니다.
와, 아니, 뭐 문경하면 약돌이잖아요. 그 약돌 그 많은 식당 중에서 어째 오늘 이 자리에 오시게 됐어요?
아니, 저희가 그래도 문경은 대표적인 맛.
대표적인 그렇구나.
저희 집이 오늘 선보인 것은 약돌 한우 보양탕하고 그다음에 약돌 물회라고 꼭 그 생선만이 물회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내륙지방의 고기로도 맛있는 육회 물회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두 가지 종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와, 풍미아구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구찜은 사실 아니 이건 뭡니까 이거는?
이거는 문경 한우예요.
예.
약돌 한우의 한 부위.
예. 그렇구나. 근데 이게 꼭 들어가야 됩니까?
이걸로 주 재료예요.
그러니까 이게 들어가는 이유는요?
이게 드셔보세요.
예. 안 먹으면 안다. 먹으면 안. 아, 그러니까 문경 아구찜은 하신 지 얼마나 돼요?
아, 한 30년 됐어요.
와, 아니 처음에 우째가지고 30년 전에 아구찜을 하실 생각을 했어요. 문경에서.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게 됐어요.
제가 뭐 아구찜을 좋아해요.
본인이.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저기 뭐 마산에도 가서 먹어보고 서울에서 저기 방배동 뭐
오만 데가 마구찜을 먹어봤는데 내가 만들어 먹는 게 제일 낫더라. 또 내가 맛있으면 우리 문경 분들도 안 맛있겠나? 그렇게 해서 30년째. 그렇구나. 예, 그래요. 예. 아이고 세상에. 아니 그러면은 이 맛의 특징은요? 이 갈비에.
아, 우리가 뭐 조미료를 안 쓰고 살짝 과일, 이 문경 사과로 해서 예, 과일이랑 야채랑 넣어서 24시간 절여서 하는 양이에요.
예. 문경 사과를. 예. 그것도 하루를 절여요. 이틀. 세상에. 그럼 돈 많이 받아야 되겠네요. 예?
아니에요. 지금은 즐기면서 하는 거라서 재밌게 하는 것만 해도 감사해요.
예. 즐기면서 하는 거라서. 예. 그러면 하신 지는 얼마나 돼요?
28년 차예요.
28년. 대한민국의 사과 돼지갈비는 여부이네요. 그지요? 문경 사과로. 야, 사과만 해도 맛있는데 거기다 갈비까지 무면은 세상에. 야, 참 대단하네, 그지요? 야, 가마솥 손두부 아직까지 하신다, 그죠? 몇 년 됐습니까? 17년. 야, 아직까지 지금은 손두부를 가마솥에서
지금도 그냥 똑같이 이렇게 해요.
똑같지요? 야, 참네. 아이고, 참.
맞습니다.
우리 코로나 요번에 그럼 우유 겪었어요. 힘들었을 때.
코로나 이겨냈어요.
이겨냈습니까? 파이팅! 이야, 그렇구나. 예.
파이팅! 문경 파이팅! 문경 파이팅!
저기 살이 이렇게 작업을 해서 이렇게. 오늘 맛 평가는 전체적으로 문경 특산물을 이용해서 문경의 맛을 찾는 그런 행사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참가자 분들께서 문경의 고유한 특산물을 이용해서 맛있는 맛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마지막. 대회에 참가를 하고 3년 문경 찻사발
아, 내가 먹어보니까 이 정도 같으면 내가 내 주변 분들한테 소개를 해줄 수 있을 정도라고 생각이 듭니까?
그럼요. 좀 전에 시식을 저기 올갱이도 하고 돈가스도 했거든요.
예.
근데 돈가스 소스가 되게 새콤하니 되게 맛있어요.
예.
문경 식자재를 이용해서 만든 푸드들이 너무 맛있습니다.
문경에서 나고 자란 농산물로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가지고 디저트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를 접할 수 있게 돼서 좀 많이 좋은 것 같아요.
많이 찾아주신 그 감사로 오늘 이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번 수상을 계기로 더욱더 믿고 들 수 있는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로 문경을 대표할 수 있는 맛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수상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문경 화이팅!
문경 화이팅!
화이팅!